자, 이번 유형은 일차함수 그래프와 삼각비의 값입니다. 자, 먼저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거 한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일차함수라고 배웠었죠. 바로 중이 때 배웠었는데, 자, 일차함수라는 건 사실은 어떤 도형입니까? 직선을 그리는 거죠. 그래서 직선의 형태의 그래프로 나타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차함수의 형태 어땠습니까? 바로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로 나타냈었죠. 자, 그때 우리 a라는 문자를 기울기의 의미로 썼었고요. 그 다음 b라는 문자는 우리가 어, x절편, y절편 할 때 이 y절편을 우리는 b라고 주로 썼었습니다. 맞나요? 자, 그래서 이때의 의미를 좀 살펴보면요. 일단 기울기 자체가 뭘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기울기는요. x의 증가량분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말합니다. 자, 실제로 그래프에서 한번 보시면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직선 위에 점 두 개를 찍어볼게요. 한 점은 일, 어, 뭐 일이고 다른 한 점은 어, 삼, 칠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찾을 수 있어야 하는데요. 자, 어떻게 찾습니까? 일단 이 두 점 사이에 자, x값이 얼만큼 증가했나 보니까 얼만큼 증가했습니까? 일에서 삼까지 이만큼 증가했죠. 그리고 그때 y는요, 일에서 칠까지 육이 증가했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므로 여기에서의 기울기는 바로 이분의 육, 즉 삼이 기울기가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이런 모습을 우리가 사실 지금 삼각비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어? 마치 직각삼각형이 보이는 것 같죠. 그래서 우리 지금 배우는 이 기울기는요, 아, 밑변분의 높이처럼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탄젠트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탄젠트 어떤 값이겠습니까? 바로 각도를 써줘야 되겠죠. 탄젠트 각도를 써주시면 여기 뭐 어, a는 됐고 탄젠트 뭐 세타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탄젠트 값을 기울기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 기억을 좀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y절편 쪽을 보겠습니다. 자, 기울기를 체크했으니까 y절편을 보시면요. 자, 절편은 x절편도 있고 y절편도 있지만 우리가 주로 많이 다뤘던 거는 y절편입니다. 일단 뜻부터 살펴보면요. 절편 중에 뭐 가벼운 거 먼저 하죠. x절편이라는 것은요, x축과 그래프의 교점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프의 교점. 근데 그 교점에서 무슨 좌표만 체크하는 것입니까? 교점의 x좌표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 직선이 있는데요. 또는 일차 함수 그래프가 있는데요. 이때 x축, y축이 있으면 자, x절편이라는 것은 x축과 만나는 지점, 여기가 예를 들어 마이너스 삼이라면 자, 이때 x절편은 뭐가 됩니까? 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삼, 영을 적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라고 적으시면 된다. 자, 그리고 이 x절편을 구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어떤 그래프 식에서 식에 y 값에 영을 대입해서 그때의 x 값을 찾아도 되는 겁니다. 알겠나요? 자, 두 번째 y절편을 보시면요. 위에서 의미는 다 보셨으니까 똑같겠죠? y축과 그래프의 교점에 y좌표만을 나타내면 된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어, 아, 똑같은 그래프에서 체크해 봅시다. 자, 여기 값이 만약에 이다 이렇게 말하면 아하, 이 그래프의 y절편은 뭐다? 이구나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찾는 방법도 한번 살펴보면요. 또 같은 맥락이겠죠? 식이 있으면 이 식에다가 이번에는 x값에 영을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때 y값이 바로 y절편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요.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식이 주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y는 삼 엑스 플러스 사입니다. 그러면 이 식에서 첫 번째 y절편은 어떻게 구하면 되는 겁니까? 어, 너무 쉽게 주어져 있네요. 사죠. 자, 근데 x절편은 그럼 어떻게 구할까요? x절편은 어떻게 구한다? x가 아닌 y값에다가 y값에 영을 집어넣으면요. 그때 x값을 찾을 수 있다. 자, y에 영 넣으면 x가 몇이 돼야 되나요? 바로 마이너스 삼분의 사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사 x값이 x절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식의 형태가 아주 깔끔하기만 할 수는 없거든요. 예를 들어 일 차식인데 막 이렇게 있어요. 음, 십오 이렇게 할까요? 자, 그럼 이때 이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하면 우리가 이쁜 모습으로 만들어 줘도 되지만, 자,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이 그래프의 이 일 차식의 일 차 함수가 될 수 있겠죠. 자, 일 차 함수식에 일단은 첫 번째 x에 영을 넣어보세요. x에 영을 대입하시면 뭐가 나옵니까? y값 나오죠. x에 영을 넣으면 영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십오는 영이기 때문에 y값은 육분의 십오, 즉 이분의 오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게 바로 뭡니까? y절편입니다. y절편은 어떻게 표시해주면 됩니까? x값은 영이었기 때문에 x값은 영이고요. y값은 이분의 오. 그래서 이분의 오 지점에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계속합니다. 이 번. 이 번에는 y는 영을 대입을 하시면요. 어떻게 될까요? 삼 엑스 마이너스 영 플러스 십오는 영이다. 네, x값은 뭐가 됩니까? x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오라는 x절편을 x값은 마이너스 오, y값은 영 해서 결국은 마이너스 오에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시면 되냐? x절편과 y절편을 연결하면 되는 거죠. 그럼 그래프가 완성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된 식과 그렇지 못한 식이 있을 때 둘 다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좀 알아봤습니다. 요거 연습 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바로 어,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죠. 유형 분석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우선은 그림에서 직선의 어, 식을 주고 x축, y축과의 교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각 비에이오가 A라고 하면, A도라고 하면 탄젠트 A도의 값은 무엇이냐 이 말인데요. 자, 우선 어, 표시를 합시다. 각 비에이오를 우리가 A도라고 표시하겠습니다. 비에이오를 A도라고 표시를 하고, 그리고 물어보는 값 자체가 탄젠트 A죠. 그러니까 탄젠트 A라는 것은 에이오 길이 분의 비오의 길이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길이가 에이오와 비오의 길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힌트는 어떤 걸 줬냐? 지금 주어져 있는 식, 직선식이라고 주었고요. 우리가 직선이라고 하면 뭐라고 알고 있습니까? 일차 함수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일차 함수의 꼴 자체는 y는 ax 플러스 b 꼴인데 지금은 조금 보기 힘든 형태로 문제에서 준 거죠. 자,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에이오의 길이와 비오의 길이를 알 거냐라고 하면 우리 배운 용어 기억합니까? 여기에서 먼저 비오의 길이라는 것은 자, 이 직선의 무슨 값을 알면 될까요? 그렇죠. 바로 이 B라는 점, 바로 무슨 절편입니까? 그렇죠. 바로 y절편이죠. y절편을 알면 바로 비오의 길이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y절편 어떻게 구합니까? 네, 그렇죠. y절편이라는 것은 자, y절편 어떻게 구합니까? y절편이라는 것은요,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하였을 때 그때 y 값이라고 볼 수 있겠죠. <coughs> 자, 그러면 식에다가 x에 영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식에다가 사엑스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플러스 이십은 영이다. 여기에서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하는 겁니다. x에 영을 대입했다. 그러면 남는 것은 결국 y는 뭐가 되겠습니까? 사라는 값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결국 b의 값은 영 콤마 사가 되고요. 이 길이는 사라는 것이 밝혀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그럼 에이오의 길이를 알기 위해서는 바로 a의 값, 이 녀석은 뭐라고 말할 수 있냐? 이 일차 함수의 무슨 절편이다? X절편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x절편은 마찬가지로 어디에다가 y에 영을 대입을 하면 되는 겁니다. y에 영을 대입을 했을 때 바로 무슨 값? X값을 찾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방금 봤던 식으로 돌아가서 자, 마찬가지죠. 여기 있는 식에다가 이번에는 무슨 값에 <clears throat> 이번엔 무슨 값에 y에다가 영의 값을 넣겠습니다. 한번 그냥 더 쓸게요. 똑같은 식에다가 y에다가 영을 넣자. 자, 그럼 결국에는 여기는 없어지고 x값은 뭐가 된다? 바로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x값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그럼 결국 에이오의 길이는 몇이다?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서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바로 탄젠트 A라는 값은요, 몇 분의 몇이다? 오분의, 밑변 오분의 높이 사가 되어 오분의 사. 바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도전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의 에이비오, 삼각형 에이비오는 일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이다. 네, 앞에 문제랑 비슷하죠. 이때 sin B와 cosine B의 값을 합하여라. 자, 보겠습니다. 우선은 직선식을 줬고요. 즉 일차 함수식을 주었고요. 거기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바로 어, 각 B를 기준으로 한 sin B와 cosine B입니다. 자, 우선 sin B는요. sin B는요, 빗변분의 높이이기 때문에 아하, 에이비의 길이와 에이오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 cosine B 같은 경우는요, 높이 에이비와 어 다시 <clears throat> cosine B는요, 빗변 에이비와 그 다음에 밑변 비오를 알아야 되는 거죠. 결론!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 모든 삼각형의 길이를 다 알아야 된다. 자, 방법은 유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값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이 지금 현재는 바로 이 직선의 식을 알고 있죠. 맞죠? 그럼 그 직선의 식에서 무엇을 찾자? 우선 B라는 점, 즉 무슨 절편? Y절편을 찾고 그 다음에 A라는 점, 무슨 절편을 찾자? X절편을 찾자. 됐나요? 자, 그럼 Y절편 먼저 찾아봅시다. Y절편은요, 어디에 무슨 값을 대입하자? X에다가 어, 영을 대입하면 됩니다. 자, 위에 주어져 있는 이 직선식의 X의 값에 영을 대입하면요, 바로 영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은 영. 정리하시면 y는 뭐가 됐습니까? 루트 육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 결론, 비오의 길이가 현재 몇이다? 루트 육이다. 자, 두 번째 x절편 구해봅시다. X절편은 그러면 무슨 값을 대입하자? 여기 있는 식에 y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되겠죠. 자, y에 영을 대입을 하면요, 그럼 식 적어볼게요. 루트 육 엑스 더하기 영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은 영이기 때문에 결국 x 값은 바로 이가 된다. 되겠죠. 그럼 결국 에이오의 길이는 뭐가 된다? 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 값 남았죠. 뭐냐? 에이비의 길이는 그럼 뭐가 됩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뭐가 됩니까? 자, 그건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피타고라스 법칙을 사용하면 어, 빗변을 우리가 <coughs> 빗변을 우리가 A라고 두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A제곱은 루트 육의 제곱, 육 더하기 이의 제곱 사, 즉 십이 된다. A는요 루트 십이 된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A 값까지 알았습니다. A 값이 A 값이 바로 루트 십이 된다. 됐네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값들만 정리를 해봅시다. 자, 마지막 값을 정리해 봅시다. <clears throat> 우선 sin b는요, 몇 분의 몇? 루트 십분의 루트 십분의 이가 되고요. 코사인 b는요, 루트 십분의 루트 육이 된다. 자, 그래서 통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그래서 통분해 주시고 루트 십분의 이 플러스 루트 육, 그걸 유리화를 해주시면, 분모의 유리화를 해주시면 십분의 이 루트 십 더하기 이 루트 십오 이렇게 되나요? 네.
네, 그래서 약분을 해주면 오분의 루트 십 더하기 루트 십오다. 이렇게 최종적인 값을 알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도전 문제 이 번. 그림과 같이 y절편이 삼이고 그래프와 x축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인 직선의 방정식이 다음의 식을 만족할 때 a의 값을 구하여라. 자, 우선 주어져 있는 직선식이 바로 여기 있는 이 직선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값은 이 식의 y절편 알고 있고요. 자, 이 식의 y절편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삼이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 각을 알고 있네요. 각. 자, 이 각이 어떻게 힌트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오 도라는 특수각이죠. 여기 있는 삼각형에서 당연히 직각이죠. 전체 삼각형은 백팔십 도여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입니다. 양끝각이 똑같기 때문에 바로 직각인데다가 이등변입니다. 그러면 역시 이 값도 바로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양변의 길이도 마찬가지로 삼으로 똑같을 테니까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냐? 자, 해봅시다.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힌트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식에다가 어디에다가? y에다가 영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y에 영 집어넣어서 나온 x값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니까요? 바로 x절편이라 부르니까요. 그게 마이너스 삼인 거잖아요. 자, 그러면 넣어보겠습니다. y에다가 영 넣으시면 결국 ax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고요. 이때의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므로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 즉 a 값은 바로 뭐가 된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와우.